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얄크라운 게릴라 매치 로얄 대난투 2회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의 용봉탕 황규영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2주차가 시작이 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4월 29일부터 시작하셨던 첫 번째 주차 경기가 좀 있었는데, 여러분들 뭐 되게 많은 분들이, 많은 또 이제 해외 분들까지 참여해 주셔가지고 다양한 상품도 좀 받아가셨었고, 뭐 시청하시면서도 여러 가지 쿠폰이 또 제공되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요입니다. 먼저 로얄 대난투는요, 동아시아 서버에서 진행이 되는 로얄 대난투고, 그리고 공식 디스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게릴라로 대전방의 코드가 공개가 되는데 여기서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으로 30명, 30분께서 랜덤으로 들어오시면 커스텀 방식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요. 4월 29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5월 6일, 그리고 다음 주에 5월 13일 매주 목요일 저녁 7시에 각 3라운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많은 분들이 대회를 참여하는 데 의의는 역시나 상금이죠. 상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상입니다. 1위부터 참여상까지 존재하네요. 1위에 5,000 다이아, 2위에 3,000 다이아, 3위에 3,000 다이아, 2,000 다이아, 싸움왕도 2,000 다이아, 그리고 참여상에 3분에게 1, 2, 3위 싸움왕을 빼고 나머지 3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500 다이아씩 지급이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로얄 대난투는 5가지 모드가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커스텀 설정 3가지를 추첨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오리지널 솔로 모드, 랜덤 듀오 모드, 그리고 조금 빠른 모드라고 할 수 있는 단축 모드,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팩터 시간이라든지 채집 시간이라든지 상자 여는 시간 이런 것들이 빨라진 신속 모드, 그리고 마지막에 더 빠른 모드, 스위프트 모드라고 해서 말 그대로 이제는 스킬 쿨 타임이라든지 마나 재생량을 줄여서 스킬을 좀 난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커스텀 모드는요, 1라운드 더 빠른 모드입니다. 1라운드부터 그냥 기본 모드로 가지 않아요. 더 빠른 모드는요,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냐면요, 체력바가 안 보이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기장 시간이 70%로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자동 경험치가 130% 빠르게 레벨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변수, 시작 레벨이 3레벨입니다. QWE 스킬을 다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시작부터 스킬 난사가 가능하다는 걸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줄어들어 있고 최대 쿨 타임도 줄어들어 있고요. 소모품 쿨 타임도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아이템 많이 가지고 있으면 정말 굉장히 좀 난장판, 아수라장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되겠고, 스킬을 난사하는 만큼 추가 마나 재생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난사하더라도 마나 관리가 비교적 용이한 이런 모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 다소 좀 아래쪽으로 좀 치우쳐 있습니다. 이번에 그 한 8시 정도부터 해서 한 3시경으로 좀 지나가는 이런 루트라고 좀 할 수가 있겠는데, 아무래도 좀 경비대본부라든지 포도 양조장을 가는 입장에서는 조금 멀게 느껴질 수 있는 원이기는 합니다만, 뭐 이 루트를 이 루트로서 가도 되니까 서쪽 늪지대라든지 중간에 요정의 호수 들렸다 가는 방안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겠고, 파밍하면서 돌아다니고요. 자, 이풀 갓게미네 시작부터 역시나 빠른 모드다 보니까 바로바로 맹독 플러스 던지지만 어우! 달라붙는 과정 속에서 이풀 선수한테 맞았고요. 오, 들리거든요? 맞았어요. 약이 회복력이 먹어지긴 했습니다만은 레오가 또 풀콤보 때리기 시작하면 이거 도망가기 어려워지거든요. 아! 끝에 걸리면서 퍼스트 블러드는 아니네요. 갓게미네 선수가 퍼스트 블러드였고, 두 번째로 비올레 퇴근. 레박 선수 뉴비로 시작해서 열심히 니나까지 고를 정도로 어느 정도 이 게임에 대한 적응력을 보여주긴 하지만 체력 관리 안 되는 거 같고요. 젠가! 옷도 안 입었고요. 지금 장갑도 없고요. 장신구도 없습니다. 괜히 이거 잡혔다가 모자만 이거 남 좋은 일 하는 거거든요. 앞에 여치 선수죠. Airborne? 안 맞았고 그냥 매우 위쪽으로 피해주는 센스. 젠가 한번 치면서 지나가고, 이거는 누군가를 잡아서 파밍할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아직까지는 poking전, 간보기 플레이, 한가운데 모건 뛰어다니고요. 자, 딜 교환을 하는 것도 물론 좋기는 좋습니다만은 원이 이동했을 때 이동하면서 자, 얼방 썼는데요. 얼방 밖에서 못 들어오죠. 리클도 들어갑니다만 불안정한 폭탄 터지면서 바깥쪽으로 튕겨나가고요. 이제부터 차원이동 가루가 있느냐 없느냐, 쿨 타임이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 중요합니다. 자, ON 체력 관리 안 되는 거 아래쪽으로 도망가면서 먹을 거 없나요 지금? 체력 회복 중. 바스틴이랑 암묵의 정치, 여치 선수가 그 와중에 정신병 퇴근시키고요. 역시나 이게 마나 관리도 지금 잘 되고 있고 스킬 쿨이 짧다 보니까 여치 선수가 매혹 들어갔다면 풀콘 나와버리거든요. 여치 얼방 빠졌고요. ON 석화 걸렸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이거 약간 아차 싶었다가 얻어맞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쪽에 망함디어 숨어 있고요. 매혹 넣으면서 풀콤. 하지만 역시 니나는 니나다. 잘 버팁니다. 원 작아집니다. 원 작아지면은 니나가 사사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자, 근데 망함디어 안에 숨어 있고요. 매혹! 바깥쪽으로 밀쳐지는 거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여치 체력 관리 안 되고요. 망함디어 바스틴으로 버팁니다. 마지막 원 가운데 쪽에서 궁이 남아있죠. 망함디어 궁 쓰면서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자, 궁 끝. 자, 이제부터 자, 여기 airborne 밀쳐지고, 아, 계속 밀쳐지거든요. 근데 바스틴도 밀치기 있어요. 자, 누가 안쪽으로 못 들어오면서 결국 망함디어 선수가 들어눕다가 드디어 1등을 차지하게 됩니다. 1등에 망함디어, 2등, 3등에 해외에 니나를 플레이하고 온 선수들이 당첨이 됐고요. 여치 선수는 진짜 좋았는데 3kill의 딜량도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만 4위로 마무리. 자, 그렇다면 싸움왕을 보죠. 자, 현재 바스틴 망암디어 3kill, 여치 3kill, 해외 선수도 3kill이고요. 자, 17,000 이상의 3kill이 있나 보죠. 18,000 딜. 자, 그 더 위에 여치 26,000 딜 3kill. 이러면 여치 선수가 안타깝게도 순위권은 못 들었지만 26,000 딜 3kill로 싸움왕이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망암디어와 싸움왕까지 1위, 2위, 3위, 3위 그리고 싸움왕까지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역시나 참가상입니다. 나머지 이 1, 2, 3 현재 4등이죠. 1, 2, 3, 4등을 빼고 나머지 분들 중에 3분을 추첨해서 다이아 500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첨 시작합니다. 13등, 15등, 29등 축하드립니다. 자, 13등, 15등, 29등. 자, 13등에 해외의 니나 734딜 했던 <laughs> 니나 축하드리고요. 15등 호박님. <laughs> 호박 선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29등 해외 바이올렛을 플레이하다가 도망가다 잡혔던 바이올렛을 플레이하던 선수가 당첨됐습니다. 이렇게 세 분에게 500다이아씩 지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역시나 지난번 1주차 때는 여러분들에게 쿠폰을 딱 하나 공개해드렸었어요. 하나 공개해드렸다가 두 번째 공개해드릴 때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뭐 추가적으로 다시 또 알려드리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아 이게 뭐냐라고 하실까봐 쿠폰을 여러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제 하단에 쿠폰이 공개가 됐죠. 자, 메이엠2 나와주신 거 이거 써서 쓰시면은 여러분들에게 5,000 골드 지급을 해드리니까 요게 또 있습니다. 이따가 2라운드 끝나고 다른 쿠폰, 요 쿠폰 말고 다른 쿠폰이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적어두셨다가 사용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주차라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또 많은 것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경기 끝날 때까지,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다양한 상품들 여러분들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 모드는 여러분들이 보지 않으셔도 벌써 들어오자마자 알 것 같죠? 네, 딱 보더라도 어떤 모드구나. 자, 방 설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 모드! 랜덤 듀오 모드. 여러분들이 사전에 진행했었던 그 랜덤 듀오왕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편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건 변한 게 없어요. 체력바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기본 오리지널 솔로 모드라든지 이런 것들랑 같고요. 오리지널 듀오 모드인데 다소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랜덤 듀오 모드입니다. 지금 물론 입장하신 순서대로 팀이 정해져 있지만 여기서 섞을 거예요. 이 방 내 기능으로 섞는 기능도 또 있기 때문에 섞어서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방 설정 확인해 주시고, 자, 랜덤 듀오기 때문에 섞을 텐데 이번에는 물론 한국인 분들도 꽤 많이 접속을 하셨지만 외국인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섞였을 때 과연 내가 대화가 통하는 상대일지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상대일지 팀원일지 궁금하실 텐데, 자, 그러면 몇 번 섞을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가볍게 가죠. 가볍게 세 번, 딱 세 번 섞고 나오는 팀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번 섞어보죠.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마지막입니다. 이 섞인 게 본인의 팀이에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세 번째. 자, 이렇게 설정이 됐어요. 보이시죠 지금? 뭐 시소수 늘꽃, 여기 다 한국인 파티. 망암디어 같은 팀의 외국인이고요. 엘레나 갓개미네, 불나방 호박, 그렇죠. 아리스토텔레스 천고 1월명, 이플 여치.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팀이 되셨는데, 자, 이렇게 랜덤 듀오 모드. 자, 두 번째 라운드 경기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게 자, 원자체는 일단 경비대 본부부터 이제 산호마을 쪽으로 쭉 떨어지는 중앙 쪽 루트이기 때문에 다소 좀 먼 지역은 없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가시는 뭐 고래등대도 그렇고 다 가실 수 있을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팀원끼리 루트를 어떻게 정하느냐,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 와중에 신캐 등장, 요호호 선수가 크로를 픽을 했습니다. 호박 선수도 이번에는 약간 데미지 트리를 같이 타온 것으로 보이는데 airborne 뛰어옵니다만 이거 호박의 카이바한테 도망가기 진짜 어렵거든요. 님펫 가버리나요? 초반부터 님펫! 에라 모르겠다. 일단 딜 넣었는다. 친구 왔어요. 친구 왔죠? 자, 부시 쪽으로 숨으면서 탈출하지만 airborne 한 번 더! 호박! 궁! 근데 안 누웠어요. 안 누웠어요. 야! 님펫! 안 죽었죠 이거? 호박 따라가는 거 니나 합류하면서 잘 따라갔었고요. 님펫 피인데 호박. 호박 퇴근. 야, 잘 싸웠죠 이거 님펫. 스킬 쿨도 잘 굴렸었고 부시 활용해서 도망가주는 센스도 좋았습니다. 염두에 둬야 되는 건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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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구일월명 템. 자, 이제 들어온 거 airborne 띄웠고요. 좀 연계가 좀 애매했습니다. 또냐? kiting 당하면 못 이겨요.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
천구일월명 선수가 용까지 잡고 오는 느낌인데, 자, 그렇죠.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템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명의 투구에 뭐 돌가죽 갑옷까지 지금도 다 나와 있고요. 아, 요호호 퇴근 잡혔어요. 아예 퇴근했어요. 알리사까지 잡히면서 잡고, 이거 바닥에 맹독 플라스크 깔려있고 데미지 꽤 많이 입었고요. 엘레나 무기가 없습니다. 엘레나. 자, 시소수 나무인 척 해야죠. 멜리하니까 나무인 척 해야 돼요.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아! 계속 움직임 위험하고요. 결국 시소수 선수 낚시견이 당했어요. 아, 네. 이렇게 더 와! 배신! <laughs> 이걸 여기서 불안정한 폭탄 던지고 덫을 쓰고 배신을 하고 터트려버린다고요? 이게 무슨 갱판이죠? <laughs> 시선수 난리 났어요. 지금 궁 쓰고 튕겨나갑니다. 시선수 잡히고요. 자, 망암디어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부활 안 되게끔 만들겠다. 결국 잡아냈고요. 이러면 템도 못 먹어요. 아! 벽공! 차원을 가는 천구일월명! 아하, 결국 들어가야죠. 지금 들어가야죠. 야, 오엔! 아, 이거 여기서 어부신 대박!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오엔 1등 하나요, 이거?
<laughs> 오엔! 한 명 남았어요. 1대1 알리시아 1대1. 헤딩 빠졌죠? 체력 관리 안 되죠? 궁 있어요. 심지어 오엔 선수 궁 갖고 있기 때문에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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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borne 띄우면서 망암대 부활시키기 진짜 어려워요. 시간상. 아! 이거 망암대 부활하게 놔두면 위험합니다. 오엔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들어가야 되고 누구누구 나왔는지 봐야죠. 지금 파밍 때인가요 지금? 루팅박스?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가난한가요? 이거 부활하겠는데요? 아, 부활. 편이라서 이동하면서 망함대부터 노리겠다는 생각인데, 자, 글쎄요. 바스틴 tanky하거든요. 아, 이게 파스는 센스 먹을 게 없어서 그랬나요? 아, 오엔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러면 상황 판단의 미스. 상황 판단이 잘못됐습니다. 오엔 2등. 그래도 2등이 어디예요? 바스틴 망함대 전판에도 1등 하지 않았나요? 망함대 선수가 또다시 1등을 차지하게 되고요. 알리시아도 9kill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1등, 2등, 3등 확인을 해주시고 지금 9kill이었죠? 아리스토텔레스는 6kill. 그렇게 열심히 파밍하고 좋은 템으로 막 때려주긴 했습니다만 결국 마지막 원 때 이득을 못 봐가지고, 야, 이렇게 되면은 1등의 망함디어 팀이 1등을 차지하게 됐는데 그 팀에서 알리시아를 플레이하던 이 해외 선수가 9kill까지 46,000 딜 뽑아내면서 싸움왕까지 가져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돼서 그럼 1, 2, 3등을 빼야겠죠. 싸움왕이 나왔으니까요. 1, 2, 3등 빼고 참여상, 참가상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참여상 15등, 6등, 13등 축하드립니다. 자, 6등부터 보죠. 6등! 자, 해외에 카이바와 체프를 플레이하던 둘 다 20레벨이었죠. 장인들이었는데 6등을 차지했습니다만 참여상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13등. 13, 와! 크로! <laughs> 아, 크로 받았어요. 크로 알리시아가 받았네요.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 500개 크로 아쉽지만 요거 받아서 만족하시길 바라겠고요. 15등. 아, 15등 꼴등이잖아요. 꼴등! 호박, 불나방. 아, 이 두 명 되게 좋은 그 듀오라고 밸런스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꼴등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꼴등 아쉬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참여상 받고 기분 푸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또 호박 선수 이득 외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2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되게 재밌는 또 듀오 모드를 하니까 여러 가지 그림들도 좀 많이 나오고 부활한다든지 연기하는 움직임들도 좀 나오고 이래서 되게 재밌는 장면들이 좀 있었네요. 1라운드 때는 골드 쿠폰이 좀 있었죠. 그럼 2라운드 때는 어떤 쿠폰인지 하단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타임 입력하시면 5월 31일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500다이아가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좀 선물해드리기 위해서 부단히 또 노력을 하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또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자, 설정 보도록 하죠. 이번 모드는요, 단축 모드입니다. 네, 단축 모드 되게 단순합니다. 단순하게 체력바가 보이지 않는 버전이고요. 자기장이 70%로 조금 빠르게 줄어드는 버전이고요. 자동 경험치가 130%이기 때문에 레벨업이 비교적 좀 빠르다. 이 외에는 변하는 게 없습니다. 이 외에는 오리지널 모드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단축 모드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도 원은 뭐 산호마을 쪽에서 그 서쪽 늪지대 정도까지 흘러가는 또 가운데 루트를 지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다 갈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마다 약간 모래 감옥 쪽이 좀 멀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오아시스 내려서 들렸다 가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뭐 파밍하는 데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익숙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봐야겠고요. 아, 크로 없나요? 크로? 아, 없어요. <laughs> 크로는 없고, 자, 역시나 솔큐의 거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카이바라든지 니나 이런 카드들이 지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호박, 시소수. 지난번에 모건에게 배신당해서 니나로 흑화해버렸어요. 저 시소수. 어우, 슬로우, 투창, 이속 뺏고, 아, 호박! 자, 지나가는 거. Airborne 두 번. 아, 시소수 죽어라! <laughs> 때려버렸죠? 다른 니나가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너무 알리시아를 너무 물러봤죠? 아하, 501D 주워먹기. 놓치지 않고 또 추가적으로 주워먹으러 왔어요. 호박. 근데 체력 관리가 이미 안 되는 상황이어서 벽공도 안 들어갔고요. 역으로 당하면 이게 템파밍 맞나요? 아, 호박! <laughs> 루팅 박스나 괜히 죽다가 먹을 거였는지 이런 거 주우려고 하다가 여기서 지금 차례차례 다 죽습니다. 벽 타고 갈 수도 있고. 와, 엘마 강하거든요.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레벨 14거든요. 레벨 너무 높아요 지금.
붐이 생성되었습니다.
벽 넘어가고. 자, 근데 바이올렛이 물어요. 어! 괜히 지금 루팅 박스 보다가 야, 바이올렛 못 봐가지고. 하지만 덧 이후에 덧! 아하! 하지만 바이올렛 또 셌거든요. 근데 바이올렛 어우! 아, 바이올렛이 그 데미지를 많이 넣고 가가지고 엘마도 마지막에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체력 관리가. 자, 원 줄어요. 점점 이동합니다 이제. 나머지 탱커들은 계속해서 간만 보고 있는 플레이를 좀 해주고 있고, 아리스토텔레스 선수는 그래도 마지막에 템을 좀 채워냈기 때문에 계속 쇠뇌 소환하면서 자리 먹고 있는 거죠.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자리 먹어놨더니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위쪽으로 이동. 아, 오드리. 야, 저걸 살아옵니다. 역시 오드리 자힐. 하지만 낚싯대로 맞으면 아프죠. 톡톡 자힐하고 있습니다만 이거 마나 관리가 안 돼서 결국 이 오드리는 힘들 것으로 보이고, 님페 마지막까지 잘 버텼지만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유지 이 울타리 뭔가 울타리! 아, 차원이동의 가루 없으면은 그냥 멈출 수밖에 없죠. 울타리 설치하면서 완벽하게 벽으로 막아내는 판단. 오드리들은 본인들끼리 싸워봤자 마나 소모라는 거 알기 때문에 지금 안 때리거든요.
자기장이
자, 이거 원이, 자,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가 가장 마지막 원이거든요.
자, airborne 때리면서 그런 정신병 보냈습니다. 폭딜 들어가면서 차오 얼방 쓰고 버티기. 하지만 모건의 궁, 이거는 모건이 가져가겠는데요. 바깥으로 밀어내지만 결국 안으로 못 들어가면서 모건이 1등을 가져갑니다. 15레벨 5kill 1등. 덜덜 선수가 2등, 차오가 3등. 자, 5kill이 현재 2명이죠. 자, 5kill이 2명 더 없어요. 다 없어요. 자, 보죠. 자, 5kill. 5kill 엘마가 15,361. 15,361이고, 자, 5kill 9,400딜. 이렇게 되면 싸우망의 엘마, 아까 전에 템을 그렇게 잘 뽑으셨던 엘마 선수가 14등으로 탈락하긴 했지만 싸우망에 등극을 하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 2, 3등 싸우망까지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역시나 참여상, 이 참여상 500개씩 가져가는 게 달달하거든요. 바로 추첨해보죠. 19등, 5등, 27등. 누구죠? 자, 5등 시도수. 은근히 잘 가져가요. 시도수 축하드리고요. 자, 19등. 19등에 다소 존재감이 많이 사라졌었던 이 카이바. 아마 카이바들은 아까 그 엘마한테 다 희생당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템이 좀 있긴 했었습니다만은 그 아래쪽 지형에서 잡혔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7등 천고일월명. 이 선수 또 오드리 플레이하면서 데미지 532밖에 안 넣고 27등으로 탈락했는데 500개 축하드립니다. 지난번에 3라운드를 했을 때 시간이 좀 빠르게 걸려서 되게 아쉬워하셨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간에 쉬는 시간 동안에 상위 끝에 보너스 라운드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너스 라운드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말 그대로 보너스이기 때문에 좀 없었던 모드, 이 5가지 모드 중에도 없었던 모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랜덤 스쿼드로 간다. 네, 랜덤 스쿼드 모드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보너스 라운드를 하니까 뭐 더 없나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보너스 라운드까지 다 보시고 나서 방송 끝나기 전에 보너스 쿠폰도 하나 더 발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보너스 라운드도 굉장히 재밌게 진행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코드가 공개가 되겠죠? 9JNJGAC1. 자, 중요합니다. 랜덤 스쿼드예요. 이것도 여러분들 섞을 거예요. 팀이 누가 될지 진짜 중요하겠죠. 자, 방 설정 모드는 어떻게 돼 있죠? 방 설정 모드는 자, 기본 스쿼드 모드입니다. 가장 오리지널 모드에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고 스쿼드 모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의 조합이라든지 판단, 한타의 영향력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잘 설정을 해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이거 스쿼드, 랜덤 스쿼드. 자, 원은 수비대 거주지 쪽에서 깊은 바위 협곡 쪽으로 지나가는 8시부터 한 2시 정도의 루트인데 산호마을이 좀 멀어요. 마법 위주의 캐릭터들은 파밍하기가 조금은 껄끄러워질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차선책을 지금은 좀 정해놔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자, 조합 선택 잘해야 돼요. 제가 빨리 go를 했기 때문에 님들이 상의할 타이밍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님들이 알아서 색깔 보고 조합 맞춰서 골라야 됩니다. 자, 경기 시간 3초 남았습니다. 바뀐 것 같고요. 여기 근데 오드리한테 물렸고요. 누웠습니다. 오드리 멜리하기 때문에 시시기도 많은 편이고 은근히 또 누적들이 아프기 때문에 바로 퇴근. 호박 선수의 팀이었네요. 아! 매혹 안 맞았어요. 매혹 안 맞으면서 결국 이것도 퇴근하면 이거 안쪽에서 파밍했던 거 네바한테 다 퍼줍니다. 이거. 그렇죠. 갑자기 템 그냥 여긴 벌써 그냥 전설템이 두 개나 나와가지고 렙 차이도 3! 아유, 클릭 미스! 잘못 눌렀죠. 이거 따라갔으면 바로 잡는 거였는데 10년 감소했습니다. 오드리. 지금 mana도 없고 만났어요. 근데 이쪽으로 왔더니 만났어요. 차원의 가로 W? 아, 슬픈 혼자 내렸어요. 혼자 내려버려가지고 슬로우 묻었죠. 차원의 가로 사용. 차원의 가루가 있거든요. 네바도.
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
이거는 도망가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구원의 속박 쓰는 거 슬로우 한번 또 묻었고요. 힐, 그냥 mana가 다 되면 그럼 오드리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요. 탈 것도 못 탔거든요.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네바 따라옵니다. 퇴근하기 직전! 또 묻었어요. 거기서 젠가 퇴근. mana 없어요. 차원의 가루 진짜 열심히 도망가고 있는데 차원의 가루 써가지고 지금 15초 남았고요. 과연 잡아낼 수 있을까? 이건 근데 거의 잡히지 않을까? 차원의 가루 안 맞았어요? 아! 안 맞았죠? 아, 맞았어요. 아. <laughs> 눈 굴려가지고 눈덩이 맞고 넘어졌습니다. 아쉽죠. 이것만 안 맞았어도. 물렸어요. 근데 앞에 C 프리딩 kiting kiting kiting. 그러나 늘꽃 프리 딜. 늘꽃 선수가 1900만 그냥 말뚝딜 움직이지도 않아요. 늘꽃 그냥 어택당. 아, 매호 계속 던져요. 늘꽃 잡혔죠. 이러면 사실 1위는 많이 멀어집니다. 여치가 혼자 남아서 각을 진짜 잘 봐요.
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
뒤에 숨어가지고. 근데 중요한 건 3대 1대 1대 1이거든요. 3대 1대 1대 1인데 이러면 아까 그거 해야죠. 3명 누군지 딱 이제 감 잡고 리클 정신병 모건 딱 빼고 나머지 3명이 뭉쳐야 되는데 아래쪽에 여기 때릴 때가 아닌데요.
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젠가 이 3명을 그러면 이거죠. 이 3명이 1등하게 내버려 두고 3등 이내만 들자! 여치 퇴근. 이러면 여치 4등. <laughs> 여치 4등 3위는 이미 순위권은 정해졌습니다. 이거 설마 정신병 선수 잡히면 다 이거 몰라요?
이거! 하지만 kiting! Kiting! Airborne 한번 더 오는 거 중요하거든요. 바깥쪽 튀고요. 자, airborne 띄우면서 오! 오! <laughs> 자, 불안정한 폭탄하지만 프리딩! 자, 에이! 정신병 잡히겠는데 모건이 궁이 돌아오면서 차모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나요? 설마! 하지만 내버려두지 않죠. 역시나 우승은 3명이 존재하던 리클 정신병팀에서 1등을 가져갔고요. 자, 2등의 늘꽃팀 9kill 1등, 데미지 47,000. 9kill을 따라잡을 수 있는 팀이 있나요? 네, 없는 것 같네요. 사실 9kill 따라잡기는 진짜 어렵죠. 자, 이렇게 돼서 경기 결과는요, 1, 2, 3등이 정해졌고 싸움왕은 2등의 늘꽃 선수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상은 1인당 다 지급됩니다. 싸움왕만 늘꽃 선수 혼자 먹는 거예요. 야, 결국 마지막에 1등 팀 제외하고 순위권이라도 들어보겠다고 움직였었는데 여치 선수는 많이 아깝겠어요. 아, 마지막에 딱 들어오지 못해서 4등으로 좀 마무리가 됐던 기억이 좀 나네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했으면 자, 참가상 뽑아야겠죠. 참가상도 3팀 드립니다. 3팀, 9명 드리는 거예요. 자, 참가상 뽑아보죠. 10등, 6등, 7등. 6등 아리스토텔레스 팀 참가상 축하드립니다. 세 분 다 드릴 거예요. 500개씩 가져가시고요. 자, 7등 순영 방잉 팀 초반에 잡혀가지고 진짜 고생 많이 하셨었는데 참가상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꼴등 덜덜 갓개민의 불나방. 굉장한 우승 후보였는데 꼴등하면서 오히려 좀 아쉬웠을 텐데 참가상을 획득을 하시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모든 라운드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1, 2, 3라운드가 좀 적다라는 여러분들의 좀 의견이 있으셔서 보너스 라운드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확실히 좀 재밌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듀오 모드라든지 스쿼드 모드를 했을 때 변수도 좀 많고 좀 재밌는 장면들도 나오고 이래서 아무래도 좀 재밌게 좀 경기가 마무리가 좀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 끝난 게 아닙니다. 역시 방송을 지금까지 봐주신 이 많은 분들에게 마지막 보너스 쿠폰이 준비되어 있죠. 바로 하단에 나가죠. 쿠폰 코드 보너스 5월 31일까지 입력하시면 여러분들 스킨 뽑는다고 많이들 이 상자를 까셨을 텐데 상자 까면서 전설 모양이라고 생각해서 나왔더니 전설 메달 하나 나오면 격분하셨었죠. 그렇게 모은 전설 메달 많으실 겁니다. 20개 추가적으로 들어가요. 이 전설 스킨 메달 20개 추가해가지고 전설 스킨 모자란 거 꼭 획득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3개의 쿠폰을 전달을 해드렸고요. 자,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2주차 로얄 대난투 방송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저녁 7시에 3주차 방송으로 더 나은 환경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용봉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